GTX-A 시대가 개막을 하였습니다. 그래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동네가 동탄이에요. 동탄은 신도시인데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신도시이기도 하지만 일자리가 가장 풍부한 곳이에요. 그런데 일자리가 풍부하기 때문에 집이 없습니다. 그래서 지금 동탄역 주변에 아파트 값이 폭등하고 있는데요. 뭐 오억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고 합니다. 그런데 바로 그 옆에 동탄역을 우리가 빠르게 갈 수 있는 그곳에 힐스테이트 동탄 르센텀이 지금 payback을 하고 있어요. payback이라는 건 돈을 돌려준다는 거예요. 많게는 십이 퍼센트까지 돌려주고 있으니 빨리 오시는 분은 정말 돈이 안 들어가요. 오히려 돈이 남아요. 왜냐하면 십 퍼센트의 계약금으로 우리가 오피스텔을 계약을 하는데 이것이 십 퍼센트 들어갔는데 payback이 십이 퍼센트예요. 그러면은 이거는 오피스텔을 사고서 돈이 남잖아요. 이런 횡재를 여러분들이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. 그게 바로 음, 동탄 지금 르센텀이에요. 빨리 오셔야 되겠는데요. 장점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섯 가지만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는 GTX-A, 지티엑스-A가 동탄에서 시작하지요. 그래서 수서까지 가려면 이십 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은 여기서 그 다음에 용인역, 그 다음 판교역, 그 다음 수서역입니다. 그러면 강남을 이십 분대로 어, 가실 수 있다는 거예요. 두 번째는 숲이 있습니다. 선납 숲이라고 있는데요. 아주 숲이 굉장히 아름답기 때문에 이 오피스텔에서 숲을 바라보면은 힐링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자연과 친화적인 그런 오피스텔이라고 할 수 있고요. 세 번째, 여유로운 주거 공간이에요. 주거 공간이에요. 그래서 오피스텔이지만 굉장히 넓게 빠져 있다는 거. 팔십사 타입은 뭐 이게 이 이십오 평보다 훨씬 넓더라고요. 그 다음 네 번째, 풍부한 교통 인프라가 되어 있어요. 차량으로 십 분 내에 롯데백화점, 롯데프리미어 캠퍼스, 이마트, 동탄점, 단지 내 상업시설 등을 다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는 첨단 신도시 동탄의 핵심 입지에 있다는 거예요. 여기서 가장 핵심 지역인데요. 여기 주변에 지식산업센터가 많이 들어와 있는데요. 이 지식산업센터 사람들이 바로 일자리에 왔으면 잘 곳이 필요하잖아요. 그럼 어디서 잘 거냐? 바로 이 아파트나 오피스텔에서 잘 것인데 주변에 가까운 곳에 이 아파트가 많이 없으니까 지금 이 오피스텔이 인기가 굉장히 좋은 것입니다. 거기다가 십이 퍼센트 payback까지 해주니 이처럼 더 좋은 점이 어디 있겠습니까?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, 여섯 번째는 힐스테이트 브랜드명을 기억하셔야 됩니다. 브랜드가 그런데 동탄에 있지만 다른 이름이라면 인기가 덜 하겠죠. 그런데 힐스테이트예요. 힐스테이트라는 이름을 갖고 있으면 어디서나 인기가 좋죠. 왜냐하면 브랜드 값을 또 하기 때문입니다. 자, 그럼 여러분 유니트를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팔십사 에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팔십사 에이는 팔십사 실인데요.
경기도 화성시 동탄면 동탄 이 택지개발지구 지원 삼십오 블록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르센텀은요, 팔십사 에이 타입이 팔십사 실로서 일반 아파트로 치면은 이십오 평 아파트 크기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보시는 현장은 제가 직접 찍은 유니트인데요. 한번 보시고, 이렇게 보시는 것보다는 직접 오셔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위에 전화번호 있으니 상담 받아보시고요. 유니트는 계속 감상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위 전화번호로 전화 주세요. 물론 이제 문이 달려 있는데 이렇게 부엌입니다. 아일랜드 식탁, 음, 이렇게 부엌이 되어 있어요. 보통 다 이렇죠. 그 다음에 거실. 거실 이 정도면 이십오 평인데 삼십 평보다는 뭐 좀 작지만 굉장히 넓은 편입니다. 팔십사 타입. 그러면 이제 침실로 들어가 볼게요. 침실. 음, 좁진 않아요. 넓어 보여요. 그리고 음, 콘솔, 그 다음 드레스룸, 드레스룸입니다. 드레스룸도 이십오 평 치고는 뭐 적당합니다. 이번에는 화장실, 부부 욕실이니까 음, 적당히 뭐 큰 편이에요. 이 정도면 굉장히 큰 편이에요. 그래서 부부 욕실까지 가서 거실을 한 번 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거실하고 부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여기를 거쳐서 두 번째 방으로 갑니다. 두 번째 방으로 가요. 음, 이건 방이에요. 방. 그리고 <clears throat> 세 번째 방으로 갈게요. 세 번째 방. 방이 이십오 평이니까 엄청 넓지는 않아요. 그리고 붙박이장. 붙박이장 음, 세 개 기본으로 제공되는 것입니다.
침실 전층. 이제 욕실을 가보도록 할게요. 욕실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. 음, 확실히 오피스텔이라서 아파트보다 굉장히 고급져요. 오피스텔은 오피스 플러스 호텔의 약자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고급져요. 음, 복도 팬트리 한번 볼까요? 팬트리가 굉장히 넓죠? 와, 이 없을 거 없이 다 있어요. 음, 그래서 굉장히 좋습니다.